이번에는 키프레임 속성 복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클릭합니다. 키프레임 속성 복사 있죠? 속성 복사, 키프레임 속성 붙여넣기. 그 다음 여기 보면 클릭 키프레임 편집 있다 아닙니까? 그죠? 여기 뭐냐면 위에 키프레임 속성 복사 붙여넣기 한 거를 일부분 수정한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요걸 수정하는 거거든요. 클립 키프레임 편집에서는 수정 향상, 수정 향상 있다는 거죠. 그죠? 수정 향상, 그 다음 효과, 효과 누르면 효과, 그 다음 클립 속성, 클립 속성은요, 자 봅시다. 만일 PIP 디자인에서 선택하면은 요 개체 설정이 있다 아닙니까? 여기서 변화된 거, 요것을 요 복사된 걸, 복사 붙여넣기 된 거를 여짜서 수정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볼륨, 요 볼륨 밑에 있다 아닙니까? 그죠? 요 줄. 그 다음에 요 위에 투명도, 좀 크게 봅시다. 크게, 크게. 저 요게 이제 볼륨이고, 요게 이제 투명도잖아요. 그죠? 요거를 조정해 놓으면은 여기도 같이 복사되거든요. 그러면 여러 가지를 해봅시다. 자, 두 개 현재 변화 일으켰죠. 그 다음에 PIP 디자이너에서 개체 설정 스케일에서 어떤 변화를 한번 줘봅시다. 스케일 1.455 이 변화를 줬다가 합시다. 그 다음 효과에서 효과룸에서 구름을 줘볼까요? <clears throat> 예, 구름은 사람이 있으니까 효과에다가 수정을 합시다. 구름을 좌측으로 약간 옮겨 봅시다. 됐죠? 한 요 정도 옮기면 되겠죠? 예, 보자. 이 현재 구름 효과 볼륨 그다음 수정 향상에 들어가서 아무거나 건드려 봅시다. 조명 조정, 그 다음에 색상 조정, 이걸 체크했다 합시다. 그 다음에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조명 조정, 색상 조정, 효과로 구름 적용되어 있고, 그 다음 볼륨 조정되어 있고, 스케일 조정되어 있고, 여기 지금 불투명도 조정되어 있죠. 자, 이것을 우클릭합니다. 키프레임 속성 복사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고 다시 우클릭 속성, 키프레임 속성 붙여넣기 합니다. 자, 현재 키프레임 설정이 붙여 넣은 속성으로 변경됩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예. 자, 봅시다. 이거 똑같죠? 이제 여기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0 79, 마이너스 2.0 79. 똑같이 일자로 복사되었죠. 그 다음에 이거로 봅시다. 조명 조정, 색상 조정, 구름 조정되었죠. 그 다음에 이것을 PIP 들어가서 스케일을 한번 봅시다. 예, 스케일 1.45 계속 유지되고 있죠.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현재 복사된 걸 이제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럼 우클릭해서 클립 키프레임 편집을 누릅니다. 그리고 수정 향상에 들어가서 만일 어떤 걸 없애거나 뭐 더하고 싶다. 더하고 싶다. 그럼 아무나 뭐 체크하면 되겠죠. 그죠? 이걸 할까요? 이걸 체크하든가 뭐 그래 하면 되겠죠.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그 키프레임 속성 복사 붙여넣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